전문 상담 교사의 복지나 처우 같은 게
네, 교사와 복지가 똑같습니다.
방학도 있을까요?
당연히 방학이 있습니다. 내담자가 원하지 않지만 상담을 설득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자주 있어서
음, 음. 그 마음을 열게 하는 선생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죠.
안녕하세요. 상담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상생정보통 엠씨 허경입니다. 오늘은 초중고등학교 위클래스에서 근무하시는 전문 상담교사의 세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수원 세류중학교에서 전문 상담교사로 근무하고 계시는 문다나 선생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원 세류중학교 전문상담교사 문다나입니다. 저는 이천육 년에 전문상담교사가 됐고요. 현재 한국상담심리학회 전문상담교사 분회 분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전문 상담교사가 되기로 결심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죠. 네, 돈에 신경 쓰지 않고 상담에 좀 온전히 몰두하고 싶었어요. 전문상담교사인 경우에는 사례에 관계없이 월급이 정해져 있으니까 상담에 좀 온전히 몰두할 수 있다는 점이 좀 큰 장점으로 좀 와닿았어요. 또 그만큼 온 마음을 다해서 내담자들을 상담하고 또 돌보는 그런 마음의 자세도 굉장히 필요한 직업 같습니다.
전문 상담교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문상담교사 자격증을 취득해야 되는데요. 심리학과 자격이 있으나 교육대학원에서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교원 임용고시에 합격을 하면 정규직 전문상담교사로 발령이 됩니다. 상담자 쌤들 중에서 나한테 이 전문상담교사가 맞는지 한번 경험해 보고 싶다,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기간제 전문상담교사를 해보는 방법이 있는데요. 교육청 홈페이지에 있는 구인 게시판을 이용하거나 아는 전문상담교사가 있을 때 부탁해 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기간제 교사가 되려면 부탁드려도 될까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구인 광고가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문 상담 교사는 주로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네. 네, 전문상담교사는 크게 세 곳에 근무하고 있는데요. 도에 있는 위스쿨, 교육지원청에 있는 위센터, 그 다음에 초중고 학교에 있는 위클래스입니다. 주요 업무는 학생과 학부모를 상담하는 것이고요. 담임의 생활자문도 하고 있습니다.
전문 상담 교사의 복지나 처우 같은 게 어떨까요?
네. 전문상담교사는 교사니까 교사와 복지가 똑같습니다. 네, 어, 올해 오이시디 교육지표 기준으로 보면 한국 초임 교사의 연봉이 삼천사백만 원 정도라고 하네요.
음,
육십이 세 정년이 보장되기 때문에 일반 회사원보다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좀 성취하면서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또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직업 같습니다.
음, 그럼 혹시 방학도 있을까요?
교사와 똑같기 때문에 당연히 방학이 있습니다. 요즘은 여름방학은 한 삼 주 정도 되고 겨울방학은 한 칠 주 정도 예상이 되는데, 정확하게는 방학이라기보다는 자율연수를 하는 기간입니다.
어. 아, 청소년을 위한 기관들은 학교 밖에도 많이 존재하잖아요. 그런 다른 기관의 청소년 상담사들과 전문 상담교사의 역할의 차이는 무엇인지 궁금해요.
네. 네. 첫째는 비자발적 사례가 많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먼저 예를 든다면 학폭 특별교육이 있습니다. 학교 폭력으로 신고가 되면 교육청에서 학교 폭력 사안 심의를 하는데요. 그 조치로서 특별교육이 내려오게 됩니다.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의무 상담을 하는 것이고요.
음.
또 요즘 자해나 자살 사례가 많고요. 또 아동학대 사례도 있는데 이런 사례들에 대해서 의무적으로 개입을 해야 됩니다.
음.
또 큰 조직이다 보니까 수업 방해하는 행동들이 또 발생을 하잖아요. 이럴 때 담임 선생님께서 의뢰를 하면 또 상담을 하게 됩니다. 상담 동기가 낮더라도 상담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내담자나 보호자들에게 좀 따뜻하게 다가가는 그런 특성이 좀 굉장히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좀 비자발적 사례가 좀 많다 보니까 학교 상담실은 사례 관리나 또는 사회복지적인 돌봄 기능이 굉장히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 학교에는 갈등 중재 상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전문 상담교사를 하려고 하는 분들은 갈등 중재 상담적인 그런 전문성도 좀 갖추고 있는 게 굉장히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학교에서 상담을 하시다 보면 겪게 되는 윤리적 딜레마가 있다면 혹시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가장 자주 만나는 딜레마는 아무래도 비밀 유지입니다.
음.
상담자가 담임교사나 어, 보호자하고 연계해서 어, 내담자들을 돌봐야 하는 사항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동의를 받지 않은 내용에 대해서도 내담자 보호를 위해서 필요한 사항들이 생기곤 해요. 어, 그럴 때는 좀 내담, 내담자의 복지를 최우선으로 두고 어, 내담자 보호를 위한 최선이 무엇인가 좀 고민을 해서 좀 처리하게 됩니다.
음. 음. 음.
어, 이 외에도 내담자가 원하지 않지만 상담을 설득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자주 있어서 좀 내담자한테 좀 따뜻하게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는 그런 상담자로서의 어떤 자질도 굉장히 좀 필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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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자발적 내담자들이 있대요.
네, 네.
약간 그 마음을 열게 하는 선생님만의 팁이나 노하우가 있을까요?
어, 오기 싫었는데 좀 와줘서 고맙다.
음.
또 어떤 마음 때문에 오기 싫었는지 먼저 물어봅니다.
음. 음.
그래서 좀 잘 끝까지 잘 듣고, 그런 마음이었다면 정말 너가 오기 싫었겠다. 그런데 이렇게 잠깐이라도 와줘서 선생님 너무 고마워.
음.
근데 선생님이 만나고자 했던 이유는 너가 좀 안전하길 바라는데 좀 더 너에게 안전할 수 있는 조치를 좀 해주고 싶었어.
음.
오늘 좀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그렇게 했을 때 대부분의 내담자들이 또 마음을 열고 또 상담을 받아들여주는 그런 경험이 어, 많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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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정 안 될 때는 대신 내사, 내담자 대신에 보호자 상담을 하는데요.
음.
또 보호자들을 통해서 부모님께서 아이의 마음을 좀 공감을 해주고 왜 상담쌤을 만날 필요가 있는지 또 좀 대신 전달하게 하면 대부분은 상담을 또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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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내가 안전하다고 느끼고 그 안전을 제공해 줄 수 있는 분이구나라고 느꼈을 때 경계가 많이 줄어드나 봐요.
네, 특히 또 하기 싫어하는 마음에 대해서 이해해주고 타당화해줄 때 아이들이 또 의외로 또 마음의 문을 잘 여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아, 저 같아도 선생님 뵈면 열 것 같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그럼 혹시 요즘 학생들의 고민은 무엇일까요?
단연 두 가지인데요. 가족관계와 친구 관계입니다.
음.
어, 세 번째로 성적이 있긴 하지만 성적 때문에 상담실에 오는 거는 어, 그렇게 많지 않고요.
음. 음.
단연 가족관계와 친구 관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음.
이거를, 이 문제를 가장 힘들어합니다.
음. 교육적인 부분도 개입을 하게 될까요?
네.
대인관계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소통 방식이라든지 좀 학습이 필요한 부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요.
네. 그 칼 로저스의 제자인 마셜 로젠버그가 만든 비폭력 대화라는 접근이 있는데요. 이 접근을 이용해서 친구 때문에 속상했던 나의 느낌 욕구, 또 나 때문에 속상했던 친구의 느낌 욕구를 같이 찾아보게 함으로써 나와 친구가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또 문제 해결 방법은 뭘까, 이렇게 좀 찾아가는 접근을 하는데, 친구 관계를 형성하는 어떤 능력을 습득하는데 굉장히 좀 효과적인 것 같아서 저는 좀 많이 쓰고 있고 또 다른 분들에게도 또 많이 권유하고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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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공부할 때 비폭력 대화를 듣기는 했는데 이게 실제로도 이렇게 쓰인다고 하니까 어, 나도 한번 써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네.
다른 교사나 교직원들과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아요. 선생님만의 노하우가 있나요?
네, 전문 상담 교사들이 학교를 발령받고 나서 굉장히 좀 힘들어하는 부분입니다.
음.
다른 동료 교사들하고 어떤 의견 차이가 있을 때도 저는 갈등 중재적인 관점에서 모두가 만족하는 해결 방법이 뭘까, 그리고 나한테 이런 요구를 하는 어, 저 선생님의 저분의 느낌 욕구는 뭔지, 또 나의 느낌 욕구는 뭔지 또 찾아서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은 뭘까 고민을 해보면 또 어렵지 않게 또 대부분의 갈등이 또 해결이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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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상담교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들을 또 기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뭐 시험 감독을 좀 요청을 한다든지 또 급식 지도를 요청한다든지 어, 이럴 경우에도 협력을 원한다는 그분의 심정을 먼저 좀 헤아리면서 상담자 역할에 배치되는 그런 업무를 했을 때 어, 위클래스의 상담 기능이 마비될 수 있다는 점을 차근히 또 말씀을 드리면 또 상호 이해도 되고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이 또 찾아가지는 그런 경험들이 저는 좀 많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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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것들을 이제 내담자 학생들에게 알려주실 것 같은데 그것을 그대로 실천하고 계시는 모습을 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되게 진솔한 모습으로 학생들을 만나고 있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고맙습니다.
<laughs> 어떤 사람들에게 학교 상담을 추천해주고 싶으실까요?
좀 책임감이 높고 또 돌봄 특성, 누군가를 돌봐주려는 그런 어떤 특성이 좀 높은 사람이 좀 잘 맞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행정에 대한 민첩성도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초중고가 작게는 한 사백 명, 또 많게는 천 명이, 학생이 천 명이 넘는 학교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큰 조직체 안에 상담자가 한 명뿐이에요. 그래서 상담도 하고 또 의뢰받는 의무 상담도 하고 사례 관리도 하고 또 상담 행정도 해야 돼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업무를 민첩하게 해내야 되고 행정에 대한 어떤 좀 익숙함도 좀 어느 정도 요구되는 직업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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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 상담 교사로 근무하시면서 상담 심리사 자격증까지 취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최선의 어떤 상담 전문성을 확보하면서 상담을 하는 게 윤리적이다. 좀 이런 마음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석사과정에서 지도 교수님께서 상담심리사 자격증을 가지고 상담하는 거는 아주 기초적인 윤리에 해당된다. 그런 말씀을 좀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음.
참 당연한 말씀이다. 이렇게 또 받아들여졌고, 그래서 상담심리사 이 급과 일 급을 평생 내가 상담을 하고 아이들을 만날 거니까 어, 따는 게 필요하다.
음.
이런 생각이 그냥 자연스럽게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혹시 전문 상담 교사가 상담 심리사 수련을 받을 때 장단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가장 큰 장점이라면 단연 사례 확보가 아주 쉽다는 것이죠. 네, 그런 점에 있어서 상담심리사 수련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조건입니다. 단점으로는 초등학교 상담교사인 경우에는 조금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동 상담이 특수상담에 해당돼서 특수상담이 수련의 삼분의 일까지밖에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초등학교 전문상담교사 선생님들이 학부모 대상으로 상담을 하시거나 주말에 복지관 같은 곳에 가서 무료 상담을 해서 사례를 확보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제 후배들을 볼 때 굉장히 좀 안타깝습니다.
음. 음.
그래서 학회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검토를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혹시 수련이 필요할 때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따로 있을까요?
먼저 학회 전문상담교사 연구회가 있는데요. 어, 제가 지금 부대표로 있습니다. 현재 전문상담교사 연구회는 전문상담교사의 슈퍼비전 활성화와 지원을 어, 초점을 맞춰서 활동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슈퍼비전 활성화를 좀 잘 하기 위해서 전문상담교사 분회를 어, 따로 추가적으로 만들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음.
학회 우수 분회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아.
어, 사 년 차인데요. 아주 짧은 시간에 우수 분회상을 좀 수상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좀 감사하고 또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음.
전문상담교사 분회에서는 연구회 전문상담교사들을 대상으로 공개 슈퍼비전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프라인 슈퍼비전은 일월에 아주대학교에서 있는데요. 현직 전문상담교사가 아니어도 학회원들이라면 누구나 또 참여할 수 있어서 또 궁금한 분들이라면 또 한번 같이 참여해 보실 수도 어, 있습니다.
음.
또 전국의 상담 심리사 수련을 시작하는 상담교사 선생님들께서 좀 도움이 필요할 때 무료 조언을 해드리기도 하면서 전문 상담교사 선생님들을 지원하는 활동을 또 전국적으로 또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학회 연구회로 학교 상담심리 연구회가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학교 상담 주제로 세 번의 워크샵을 어, 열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많은 줄은 몰랐는데 정말 지원을 받으면 되게 든든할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선생님은 상담 전후로 에너지 충전을 위한 루틴이 있으실까요?
먼저 좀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또 밤에 잠들기 전에 마음 챙김 명상과 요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출근을 아침에 해서 가장 먼저 십 분간 마음 챙김 명상을 합니다. 어, 오늘 만날 내담자들을 생각하면서 그 내담자들에 대해서 내가 어떤 마음인지 또 혹시 역전이가 있지는 않은지 그런 것들을 관찰하면서 좀 마음 챙김하는 시간을 또 갖고 있고요. 또 요즘 최근에 시작한 루틴이 있는데요. 퇴근하고 나서 맨발 걷기를 시작했어요.
아.
요즘은 집 근처에 그 지자체들이 다 이렇게 맨발 걷기 코스를 또 만들어 놓잖아요. 너무 좋은 거예요. 자연과 좀 하나 되는, 좀 뭔가 해방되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고요.
음.
생동감, 활기 이런 게 좀 굉장히 강화돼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제 전문 상담 교사가 되려고 하는 분들께 하고 싶으신 조언이 있을까요?
우리 직장인들에게 중요한 게 있잖아요. 칼퇴라고.
음.
업무 스타일에 따라서 칼퇴가 가능하기도 하고 또 가끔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칼퇴가 안 되는 때가 좀 자주 있고요. 근데 제 친구는 거의 대부분 또 칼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상담교사의 칼퇴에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임용고시를 칠 수 있을까라고 또 막막해하는 선생님들이 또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아는 선생님은 오십 대 중반에 갑자기 전문상담교사에 대한 관심이 생겼다고 해요.
음.
그래서 오십 대 중반에 교육대학원을 가셨다고 합니다.
어.
그러고 나서 오십팔 세에 임용고시에 합격을 해서 발령을 받아오셨더라고요.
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촬영해보니 어떠셨어요?
좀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나요?
어, 솔직한 거 너무 좋아해요.
네. 일단 새삼 학회가 참 고맙다.
<laughs> 음.
그런 마음이 좀 많이 들어요.
어떤 부분에서 고마우셨어요?
음, 이게 사실 학회에서 안 해도 되는 일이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한국의 많은 상담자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또 이런 콘텐츠도 또 만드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학회, 학회원들의 또 이익뿐만 아니라 한국의 또 상담 발전을 위해서 학회가 또 많이 고민을 하는 모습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음. 음.
새삼 한국상담심리학회가 많이 노력하고 있고 애쓰고 있는 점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이 좀 들었어요.
음. 아, 저도 초심 상담사로서 많은 선배님들을 만나면서 유익한 정보들을 많이 얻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학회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며 <laughs> 오늘은 전문 상담 교사의 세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학교 상담에 대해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유익한 정보를 많이 주신 문다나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들로 돌아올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또 만나요.